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의 뭐 마이너스 4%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요 앞에는 5일선마저 딱 이탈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요. 자, 이제 추세는 한번 딱 꺾이면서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내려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네이처셀이란 종목은 제가 분명히 이전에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조만간에 요 네이처셀이란 종목이 자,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는 자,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다? 자, 곧 개미털기 급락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네이처셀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우선은 이제 약간 좀 급락 전에 좀 추세가 꺾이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까지 꺾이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이 나오게 되는 자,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네이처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종목 드디어 추세가 꺾이면서 좀 주가가 하락이 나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지금 현재 이 주가의 하락은요. 자, 지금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자, 지금 전 세계의 시장이 모두 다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자, 지난주에 여러분들 나스닥이 무려 5%나 빠졌을 정도니까 이거는 뭐 다른 나라 시장은요, 훨씬 더 많이 빠져도 이상하지 않는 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이슈로 인해 시장이 하락을 하니까 네이처셀도 똑같이 하락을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우리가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요인들이 생기면 그 요인에 얹혀서 여러분들 이제 세력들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물량을 조금이라도 매도하면서 어떻게 한다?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개미털기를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 보통 이제 개인들이 우리가 이제 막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물량을 매수하는 심리를 보면은 이게 여기서 계속해서 가겠구나, 5일선 밟고 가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심리를 가지고 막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주가가 여러분들 한 2주 정도 이상 계속해서 안 올라가고 계속 떨어지기만 하면은 사람들의 심리는 이걸 빨리 매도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슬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여러분들 지금 지정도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여기에서 이제 개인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털어내는 이런 모습들을 당분간은 보여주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사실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요 조인트 스템 관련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여러분들 미국 FDA에서 최종 허가까지 받을 수 있는 자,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자, 이제 나중에 조인트 스템이 이 미국 내에서 여러분들 상업화, 아니 뭐 상용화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 뭐냐 약을 처방을 받으면서 이게 미국 내에서 사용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네이처셀이 없는 시가총액이 지금 당장보다 5배에서 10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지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세력들이 자신들이 먹을 수 있는 파이가 커지게 하려면은 당연히 지금은 개인들의 물량을 싹 다 한번 털어버려야 되는 그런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자, 네이처셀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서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을 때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하락이 나왔습니까? 거의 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43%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요, 고점 대비해봐야 여러분들 얼마밖에 안 나왔다? 대략적으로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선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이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끌고 가야 되는가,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이런 주가의 움직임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대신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도 같이 좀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 같이 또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 세우면서, 자, 지금 여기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지금 사실상 이렇게 매도 물량이 많이 이렇게 쏟아져 나와도 이거를 매수세가 그래도 그나마 좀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래서 굉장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이런 충돌이 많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변동성이 커질 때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당연히 이런 시장에서의 여러분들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를 못하면은 사실 이런 시장에서는 매매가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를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시장을 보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 보는 게 조금 어렵죠. 자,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인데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면 4월 7일 여러분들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아침에 또 유라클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4분에 또 여러분들께 다 종목을 공유를 드렸거든요. 자, 그럼 과연 유라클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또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8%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터치를 해주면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제 굉장히 큰 수익을 우리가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캐치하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큰 수익 보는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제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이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셔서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딱 이렇게 입장 요청이 다 나옵니다. 자, 보시면 또 11시 30분에 박종민님이라는 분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요걸 딱 누르면 박종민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빨리 여기 들어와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종목들로 정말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네이처셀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이, 자, 여기서 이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털기가 좀 진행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뭐 하락이 나와서 이거를 뭐 저점이네 뭐네 하면서 지금 막 따라 들어가는 매매했다가는 여러분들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섣부르게 이제 다가가는 이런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제가 봤을 때 5일선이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 한 21선에서 61선 이 사이까지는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왜 21선과 61선을 딱 특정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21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추세선이고요. 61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실적선입니다. 실적선이라는 거는 앞으로 이 회사의 실적이 꾸준하게 이제 증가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이 생겨나게 되면은, 자, 이제 요 61선보다 항상 주가가 여러분들 위쪽에 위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앞으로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많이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모멘텀을 안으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이 61선 위쪽에서는 저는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21선 추세선은요, 어느 정도 이탈을 할 수 있어요. 왜냐?
지금의 시장이 전체적으로 그냥 추세를 아예 그냥 하락 추세를 바꿔버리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이런 개별 종목들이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려면은 엄청나게 강한 모멘텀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네이처셀이 여러분들 뭐 FDA 관련되는 이런 굉장히 강한 모멘텀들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이 시장에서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들은 보여주기가 어렵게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주가가 좀 더 하락이 나오면서 21선을 살짝 이탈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줄 수 있겠다. 그러면 이렇게 21선과 61선 사이에서 어느 정도 이제 지지라인을 우리가 잡아놓고, 자, 이 종목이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지금은 저점 잡고 이제 이 종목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끌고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인데요. 자, 보시면은 요 네이처셀, 그럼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여러분들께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네이처셀이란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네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요 네이처셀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네이처셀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